안녕하세요 여러분, Ahni아니입니다. 오늘은 아니안희가 여태까지 교육을 3일간 오늘 마지막 날인데 받았는데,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경리회계사무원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면접을 봐야 되거든요. 왜냐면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모집을 해가지고 그 면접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차려 입었고요. 그래서 오늘 면접 잘 보고 오겠습니다. 잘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실방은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지만 목요일 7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비가 오니까 안전운전하시고 조심해서 걸어 다니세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아, 그리고 좋은 소식은 제가 꼭 바로바로 알려드릴게요. 커뮤니티에다가. 그럼 감사합니다. 진짜 안녕.